UFO 광신도들은 그간 화성에 착륙한 나사 큐리오시티 탐사선이 찍은 사진에 쥐, 해골, 심지어 도넛까지 숨어있다고 주장해왔다. 믿거나 말거나다. 그런데 이번엔 지난 이천십이 년 큐리오시티가 촬영한 사진에 인간 또는 인간과 비슷하게 생긴 생명체가 탐사기를 건드리고 있는 모습이 보인다는 주장이 나왔다. 대만의 UFO 광신도 스콧 웨링은 자신의 블로그인 UFO Sightings Daily에 헬멧을 쓰지 않은 짧은 머리의 인간이 분명하다고 썼다. 등에는 산소 탱크를 메고 있으며 머리만 빼고 우주복을 입고 있다는 주장이다. 웨링은 사실 큐리오시티 탐사선이 화성이 아니라 지구에 있을 가능성을 제기하며 동시에 화성에 인간과 비슷한 생명체가 살고 있는 가능성도 있다고 추측했다. 물론 이 그림자가 단지 인간처럼 보이는 그림자라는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그런데 우리 뇌가 이런 식으로 이미지를 분석하는 데는 이유가 있다. 우리는 무늬나 패턴을 우리가 익히 아는 방식으로 인식하도록 진화해왔는데 그런 현상에 대한 공식 명칭도 있다. 현상, 페리돌리어. 위 사진의 그림자는 약 이십팔 초 후 다른 각도에서 찍은 아래 사진에도 나타난다. 여기서도 약간은 인간 같아 보인다. 그러나 정말로 인간이라면 전혀 움직이지 않는 존재라고 할 수밖에 없다. 우리의 결론. 그저 탐사기의 그림자일 뿐이다. 당신의 생각은 어떤가? 이 글은 허핑턴 포스트 유에스의 Mars Rover Photo Shows Human Shadow, or Maybe It Doesn't를 번역, 가공한 글입니다.